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수지쌤입니다. 여러분은 놀이동산을 좋아하나요? 선생님은 놀이기구 타는 거를 정말 좋아해서 놀이동산을 진짜 좋아해요. 여러분은 어떤 놀이기구 타는 걸 제일 좋아하나요? 선생님은 롤러코스터 타는 것을 제일 좋아해요. 롤러코스터가 철로를 따라 위로 덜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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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올라가다가 갑자기 아래로 확 떨어질 때 정말 스릴 있죠. 여러분, 그런데 롤러코스터의 철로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있나요? 어, 저기 아는 친구가 있네요. 음, 맞아요. 두 철로가 서로 나란히 마주보고 있지요? 우리 주변에 이렇게 나란히 마주보고 있는 것들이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사다리, 그리고 우리가 쓰는 교과서, 교과서도 나란히 마주보고 있지요. 그럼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번 시간에는 평행이 무엇인지 알고 평행선 긋는 방법, 그리고 평행선 사이의 거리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할 준비 되셨나요? 지금부터 눈은 크게, 귀는 활짝 열고 핵심 콕콕! 앞에서 롤러코스터 철로는 서로 나란히 마주보고 있다고 하였어요. 철로가 나란히 있지 않으면 롤러코스터는 어떻게 될까요? 아마 쾅! 하고 사고가 나지 않을까요? 이렇게 나란히 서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에 대해 우리는 평행하다고 합니다. 한 직선에 수직인 두 직선을 그었을 때 두 직선은 서로 만나지 않지요. 그리고 평행한 두 직선은 평행선이라고 부르지요. 그럼 우리가 평행선을 그어볼까요? 평행선을 그을 때는 삼각자 두 개가 필요해요. 그림과 같이 삼각자를 놓고 한 삼각자를 고정해요. 그리고 다른 삼각자를 위, 아래로 움직이며 평행한 선을 그립니다. 이번에는 점, 기역을 지나고 주어진 직선에 평행한 평행선을 그어볼게요. 삼각자의 한 변을 직선에 맞추고 다른 한 변이 점 기역을 지나도록 놓아요. 그리고 다른 삼각자를 이용하여 점 기역을 지나고 주어진 직선과 평행한 직선을 그으면 돼요.
어때요? 삼각자 두 개만 있으면 평행선을 쉽게 그릴 수 있겠지요? 평행선을 그리다 보니 평행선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잴 수 있을지 궁금해졌어요. 함께 알아볼까요? 평행선의 한 직선에서 다른 직선의 수선, 즉 수직인 선을 긋습니다. 이때 수선의 길이를 평행선 사이의 거리라고 합니다. 평행선 사이의 거리는 평행선 사이의 가장 길이가 짧은 선분이지요. 여러분, 핵심 콕콕 잘 공부하였나요? 이번엔 내가 얼마나 이해하였는지 실력 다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 탄탄하게 실력을 다져봅시다. 실력 다지기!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직선 가와 평행인 직선을 찾는 문제이네요. 평행선은 서로 만나지 않은 직선을 말한다고 했지요. 보기 일 번은 그림에서 만나지는 않았지만 선을 더 길게 연장하면 언젠가는 만날 것 같아요. 그리고 보기 삼 번과 사 번은 직선 가와 이미 만났지요. 보기 이 번을 볼까요? 보기 삼 번 직선이 직선 가와 보기 이 번 직선과 수직으로 만나네요. 보기 삼 번의 도움을 받아 보기 이 번이 직선 가와 평행한 직선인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다음 문제를 볼까요? 다음 도형의 평행선 사이 거리가 얼마인지 알아보는 문제네요. 이 문제를 풀려면 우선 평행선이 어디 있는지 먼저 찾아야 하겠어요. 마주보고 있는 선분이 두 쌍인데 한 쌍은 나란하지 않네요. 그럼 나머지 한 쌍이 평행선이 맞나 확인해 볼까요? 마주보고 있는 두 선분을 가로지르는 선분이 보이나요? 수직으로 만나고 있지요. 앞에서 배운 평행선의 뜻에 따라 두 선분이 평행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두 평행선 사이의 거리를 알아볼까요? 모는 종이 한 칸당 일 센티미터이고 두 평행선 사이에는 세 칸의 모는 종이가 있으니 평행선 사이의 거리는 삼 센티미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롤러코스터의 철로처럼 나란한 두 직선의 이름에 대해 배웠어요. 그 이름이 무엇이었죠? 맞아요. 평행. 그리고 평행한 두 직선을 평행선이라고 했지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하며 실력 다지기 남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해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